안녕하세요. 건설전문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 명의신탁 주식 환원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업력이 조금 되는 회사의 경우 명의신탁 주식이 없는 경우가 더 드물다고 보시면 되죠. 이 명의신탁 주식이란 주주 명부에는 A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사실상 실제 주인은 B인 주식을 명의신탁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명의신탁 주식은 왜 발생한 건지 먼저 발생 원인부터 보겠습니다. 예전 상법상 법인 설립 시 최소 발기인 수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명의신탁 주식이 발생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세법상 과점주주를 회피하기 위해서 명의상 주식이 분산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발기인 부분을 다시 보면요. 이 발기인이란 회사 설립을 기획하고 설립 사무를 담당하면서 최초의 법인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을 인수하는 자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이제 발기인은 일 인만 해도 발기인 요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현재는 발기인 수로 인해서 명의신탁 주식이 발생할 가능성은 이제는 없어졌습니다. 자, 다음으로 과점주주 부분을 볼, 볼 텐데요. 이 과점주주라 하면 주주 일 인과 특수관계에 있는 주주들의 소유 주식 합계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자들, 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 집단을 과점주주라고 하고, 과점주주에 대해서는 세법상 불이익이 몇 가지가 따르는데요. 국세기본법상 이 차 납세 의무를 지게 되고 지방세법상 간주취득세 납세 의무를 지기 때문에 이 과점주주에 해당을 피하기 위해서 명의신탁 주식이 발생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명의신탁 주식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이 명의신탁 주식을 환원해 오지 않고 그대로 두면은 어떤 문제를 겪을 수 있는지 보면은, 첫 번째로 수탁자가 유고시, 즉 명의를 빌려준 사람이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면은 소유권 분쟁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업승계의 걸림돌이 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게 오랜 기간, 오랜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명의신탁을 했다라는 사실 자체의 입증도 어려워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의신탁 주식이 있다면은 되도록 빨리 해결하시는 게 좋지, 이거를 그대로 내, 내버려 두면은 문제가 계속 곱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명의신탁 주식의 환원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명의신탁 주식을 환원해 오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실소유자 명의로 환원된 사실에 대해서는 증여세는 과세하지 않고 당초에, 당초에 명의신탁 시점 주식평가액 기준으로 수탁자에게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즉, 예전에 명의신탁한 시점에 증여세만 물고 지금 다시 가져오는 주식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겠다라고 편의를 봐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방안 역시 고려해 보실만 합니다. 다음으로는 주식 양수도 또는 증여의 형태로 해결하는 방안인데요. 매매의 형식을 통해서 실소유자에게 주식을 환원하는 겁니다. 즉, 실소유자가 A고 지금의 명의 수탁자가 B라는, B일 경우 B, A는 B한테 매수 대금을 주고 주식을 가져오는 형태입니다. 이 경우 명의 수탁자의 양도소득세 외에 양도가액의 적정 여부에 따라서 명의 신탁자에게 추가적으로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 명의신탁주식 환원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